으로 패스. 빠져들어갑니다. 자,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자, 카운터 시도. 슛!
아,
살짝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아깝네요. 정말 종이 한 장 차이였습니다.
데이빗 베컴. 좋은 찬스! 메시! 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갑니다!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상대의 실수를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예요.
헤딩!
어우,
위력적인 슈팅이었습니다. 라모스, 메시, 데이빗 베컴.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반대편으로 패스합니다. 뒷공간으로 끊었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반바스텐 흘러나왔습니다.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스루 패스 제쳤습니다. 슈팅! 스루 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수비라인 뒤쪽을 잘 노렸습니다.
다비드 알라바 길게 연결하는 패스. 리오넬 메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메시. 자, 들어가나요? 길게 찔러줍니다. 열렸어요. 데이빗 베컴, 호날두 역습입니다. 가로채갑니다. 슈크리니아르, 음바페 슛! 아, 굿! 다시 한번 슛! 리오넬 메시
밀라노로서는 좀처럼 좋은 흐름을 가져가지 못하고 있어요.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다빈손 산체스 전방으로 길게 패스. 측면으로 키퍼가 다시 전달합니다. 슈크리니아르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호날두 뒷공간으로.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옵사이드입니다. 가로챘습니다. 레이카르트 멋진 콤비 플레이. 메시 슛! 밀라노 반칙을 당했습니다. 데이빗 베컴, 반바스텐 반칙을 당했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슛! 골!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메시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일 대 영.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자, 역습인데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끊어냅니다. 밀라노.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반바스텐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호날두 측면으로 스루 패스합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밀라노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호날두, 메시, 코너킥 판정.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길게 보냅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슈크리니아르, 흐름 연결되지 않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레이카르트, 다비드 알라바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데이빗 베컴 줄 곳을 찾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밀라노 볼을 되찾습니다. 뒷공간으로 메시 슛! 골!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좋네요. 점입가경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메시 멋진 원투 패스에 이어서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았어요. 완벽한 원투 패스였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메시! 칸 선방! 좋은 찬스! 슛! 골키퍼 선방! 잘 막아냅니다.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다시 코너킥입니다. 온사이드 들어갑니다. 밀라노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필리포 인자기 측면을 활용합니다. 자, 카운터 시도 앞으로 찔러줍니다. 과연 슛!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메시!
주위를 살핍니다. 호날두 스루 패스합니다. 슛!
있어요!
키퍼의 좋은 수비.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다빈손 산체스. 메시 공간으로 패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메시! 골 들어갑니다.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메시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밀라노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수비를 제칩니다. 호날두 슈팅! 골! 결정타가 될 것 같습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하, 크로스바에 맞았는데 이게 들어가네요.
밀라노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밀라노 이번 득점 차이를 벌립니다.
데이빗 베컴, 필리포 인자기, 메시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필리포 인자기 왔어요. 득슛! 골! 이제 점수차는 석점입니다. 필리포 인자기 방금 전에 좋은 드리블을 보여줬는데요.
그렇습니다. 박스에 다가갈수록 득점할 확률도 당연히 높아지거든요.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냈네요.
필리포 인자기 두 골을 기록합니다. 밀라노 세 골 리드합니다. 슈크리니아르 한 번에 롱 패스, 스루 패스, 스루 패스, 때립니다. 골! 계속 몰아붙입니다. 옵사이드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만 스루 패스가 골로 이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메시 세 번째 골을 넣었습니다. 경기를 슛! 들어갑니다. 조금 더 앞서 나갑니다. 스루 패스에 이은 골입니다. 라인에 걸치는 타이밍 아슬아슬하게 잘 노렸습니다.
아, 못 넣는 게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찬스였죠. 완벽한 스루 패스였습니다.
필리포 인자기 해트릭! 휘슬이 울렸습니다.